입을 열기 전에 마음을 살펴라. 남이 듣기 싫은 말은 너도 하지 말라. 너의 말이 곧 너의 길이 됨을 기억하라. 이 말이 사실인가, 이로운가, 때가 맞는가, 부드러운가를 묻고 답하라. 거칠면 잠시 침묵하라. 침묵은 상처를 막는 그릇이다. 조롱을 던지지 말라. 조롱은 돌아와 너의 가슴을 찌른다. 욕설을 올리지 말라. 욕설은 매질을 불러온다. 헐뜯지 말라. 헐뜯음은 신뢰를 허문다. 과장을 섞지 말라. 과장은 진실의 등을 꺼뜨린다. 소문을 나르지 말라. 소문은 독을 넓힌다. 판단을 앞세우지 말라. 먼저 관찰하고 다음에 말하라. 화를 품었거든 세 번 숨 쉬고 네 번째 짧게 말하라. 사실만 말하고 필요만 말하고 한 번만 말하라. 반박보다 질문을, 비난보다 제안을 택하라. 상대가 실수했을 때 모욕하지 말고 경계만 세워라. 나쁜 말을 들었거든 거기에 나를 더하지 말고 멈추어라. 내가 그르다 하면 남도 나를 그르다 할 것을 기억하라. 이익에 치우치지 말고 감정에 기울지 말고 중도를 취하라. 중도의 말은 짧고 맑다. 듣는 이에게 안식을 준다. 오늘의 말이 내일의 인연이 됨을 기억하라. 상처 주는 한마디를 덜고 살리는 한마디를 더하라. 저녁이면 묻고 기록하라. 누구를 아프게 했는가, 누구를 살렸는가. 지금 혀를 다스려 마음을 지켜라. 지금 중도의 말로 평화를 지어라.